Hi. 우리 아직 어색해. 우리 테리스는 아빠가 어떤 거를 요즘에 컴플레인 하세요?
요새 노화가 오셔서 원래 눈이 좋으셨었거든요.
네.
저는 계속 눈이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돋보기 안경을 쓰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 그게 요새 아빠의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아빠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간 해독과 에너지도 줄 수 있고 눈 건강에도 좋은 자연치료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누리.
지금 만약에 우리 아빠 이런 증상이 있다면 한번 간 해독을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한국 사람 특히 간 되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간은 우리 안에 있는 장기 중에 제일 일을 많이 하는 장기예요. 그래서 간은 또 스트레스랑도 엄청 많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 스트레스 받으면 간이 그것도 dealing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간이 안 건강한 사람들은 되게 피로감을 많이 느껴요. 막 자도 막 여덟 시간, 열 시간, 열두 시간 자는데 어, 나 그래도 피곤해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간을 해독해보시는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또 우리 아빠가 되게 갑자기 살이 빠지셨거나 아니면 살을 빼기 힘드시다든지, 또 속쓰림이 있고 위산 역류, 고혈압, 콜레스테롤, 또 멍 드셨는데 엄청 막 빨리 안 나는 거 있잖아. 그런 분들, 어디 부딪혀서 멍 생겼는데 진짜 잘 안 나는 분들 있잖아요. 간 디톡스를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또 간이 건강하지가 않으면 시력감퇴, 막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차고 또 변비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체리 씨도 아빠가 눈이 되게 노화가 오셨다 그랬잖아요. 그럴 때 간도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진짜로 다 커넥트가 돼 있어요. 그래서 한 곳이 안 좋아졌다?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시 몸 전체를 보시고 치료를 하는 목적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아빠의 간 건강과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와 자연 치료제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게 간 해독에 제일 많이 쓰고 간 보호 이럴 때 쓰는 자연치료제 중에 하나예요. 이 꽃 있잖아요. 이 꽃 다니다가 본 적 있어요? 이건 저 집 앞에도 있는데요. 이거는 캐나다에 많이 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약재 중에 하나예요. 여기에 있는 silymarin 성분이 우리의 간 해독작용에 도움을 주는 건데요. silymarin이 하는 일은 간 해독과 또 염증을 낮춰줍니다. 왜냐하면 염증이 있다는 거는 우리 몸에 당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염증이 있으면 특히 시력도 더 낮아지고 기억력 감퇴, 또 엄청 피곤해요. 잠을 잠을 자도 피곤하니까. 그래서 지방간까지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밀크시슬에 들어있는 silymarin이 염증도 낮춰주고 간 해독을 해줍니다. 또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노화 방지도 되고 암까지 예방된다는 많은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또 담석증 예방이나 콜레스테롤 밸런스까지 해주는 아주 좋은 silymarin이에요. 근데 여기서 silymarin이 엄청 많고 또 간 디톡스를 되게 많이 하니까 프로덕트이 여러 가지인데 왜 뉴트리덤의 밀크시슬이 좋으냐면 여기에 보시면 팔십 퍼센트의 silymarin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만약에 집에 silymarin product 있다 그러면 뒤에를 봐보세요. 얼만큼 silymarin이 들어있는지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빠의 지친 간을 보호해주고 리프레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애가 되겠어요. 혹시 체리시 아빠는 되게 막 요즘에 피곤해하시고 뭔가 소화가 잘 안 되시고 그런 게 느끼시는 게 있으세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한국 분들은 회사에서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점점 간도 많이 안 좋아지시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또 그런 회사에 하시고 스트레스 받는 우리 아빠, 그 다음에 그걸 뭘로 풀어요?
술.
술, 담배, 회식이죠. <laughs> 근데 술을 먹고 담배를 하시면 또 진짜 간이 더 나빠지죠. 왜냐하면 톡신이 생기잖아요. 또 술은 간에서 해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또 사람들이 술 많이 먹으면 아, 지방간 생겨, 그렇게 많이 생각하셨잖아요. 근데 맞아요. 술 많이 먹어도 지방간 생기는데요. 요즘은 지방간이 술보다는 정제된 탄수화물과 당을 너무 자주 많이 먹어서 생기거든요. 그럴 때 또 우리 아빠 지방간도 막아주고 조금 더 젊어지게 할 수 있는 antioxidant 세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antioxidant 세븐은 정말 많은 항산화제의 복합체라고 보시면 돼요. Antioxidant 세븐은 엔에이씨와 vitamin C가 들어있어요. 엔에이씨가 뭐냐면 글루타타이온이라는 엄청난 강력한 항산화제를 만드는 애거든요. 우리 몸에 글루타타이온이 있는데 또 슬프게도 나이가 들고 또 생활 습관, 스트레스에 대해서 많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특히 우리 아빠들 막 일 때문에 힘들고 또 집에 와서 자식들 때문에 <laughs> 힘들고 엄마랑도 또 엘라 엘라 막 힘드시고 <laughs> 그러잖아요. 그럴 때 우리 아빠 조금이라도 더 좋은 항산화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antioxidant 세븐에는 글루타타이온을 만들어주는 물질 외에 또 코큐텐이 들어있어요. 코큐텐은 이것도 강력한 항산화 중에 하나인데 우리 또 몸에 갖고 있지만 나이와 뭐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또 없어지거든요. 코큐텐은 특히 우리의 피를 잘 돌게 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요. 심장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심장마비도 prevent 해주고 또 특히 되게 감기 잘 걸리시는 분 있잖아요. 우리 아빠인데 좀 감기 되게 잘 걸린다. 그래서 여기에는 vitamin C랑 코큐텐이 들어있어서 여러분들이 아빠 면역력 높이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술과 담배, 스트레스, 또 정제된 탄수화물과 음식 이런 것들이 정말 면역력을 많이 낮추고 염증을 일으키거든요. 그럴 때 우리 몸이 지치면 감기 바이러스가 와도 싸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요즘 약해지신 것 같다? 그럴 때 저는 antioxidant 세븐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안티옥시던트 세븐의 다른 성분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antioxidant 세븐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과 B vitamin 들어있는데요. Selenium, selenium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것도 미네랄 중에 강력한 항산화제인데 Brazil nut에 통해서도 드실 수가 있어요. Brazil nut 한 네 개, 다섯 개, 많게 여섯 개까지 드셔도 좋은 항산화제인 selenium을 얻을 수 있고요. 특히 selenium은 술 많이 하시는 아빠, 담배 많이 피시는 아빠한테 많이 결핍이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항산화 미네랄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비타민 B군에 비식스와 비트웰브가 들어있어요. 그거는 에너지 production 되게 도움을 줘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많이 지치고 에너지도 부족하시다, 신진대사가 낮으시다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한 좋은 영양과 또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자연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이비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어떤 효능이 있는 거예요?
네, 아이비전은 우리 눈에 꼭 필요한 성분으로 만들어진 자연치료제인데요. 미국 국립안과연구소에서 추천하는 눈에 꼭 필요한 성분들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노안이 염려되는 우리 아빠 눈을 건강을 지키는 아주 좋은 자연치료제입니다.
요즘은 컴퓨터랑 스마트폰 많이 해서 눈이 빨리 노화가 오잖아요.
네.
시력이 많이 떨어지고, 근데 한번 시력이 나빠지면은 시력을 되돌리기가 어렵잖아요.
네, 정말 어렵죠.
그래서 그럴 때 우리 아빠 눈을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성분이 들어간 아이비존을 소개해주세요.
네, 일단은 우리가 아빠한테 죄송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뭐 좋은 딸 아들분들 계시겠지만 우리 때문이라도 스트레스 많이 <laughs> 받아서 눈 노화가 빨리 될 수도 있잖아요. 체리 씨는 좋은 딸이셨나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 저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아빠 눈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아이비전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눈이 왜 어떤 분들은 더 빨리 나빠지고 또 어떤 분들은 조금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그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요즘 라이프스타일이 그래요. 막 컴퓨터 많이 하시고 또 뭐 회사 다니시는 분 아빠들은 특히 오랫동안 앉아서 컴퓨터 하시고 또 많은 페이퍼 보시고 또 엄마 아빠 다 뭐 포함해서 모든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 하시잖아요. 그게 눈을 정말 피곤하게 만들고 노화하게 만들거든요. 또 체리 씨가 생각하는 눈 건강, 눈 나쁘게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보통 피곤하고 막 바로 했을 때 조금 눈이 침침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과로랑 피로는 진짜 잠 못 자고 그냥 내 피곤함이 오래 되잖아요. 그런 것들도 눈을 안 좋게 하는데요. 또 우리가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라이프스타일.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실 거예요. 먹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 하시는데 진짜 먹는 게 중요해요. 정제된 탄수화물, 특히 한국 분들 라면, 국수, 쌀 거의 staple 음식이죠. 매일 드시잖아요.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은 영양소가 한 개도 없어요. 근데 뭐만 있냐면 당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아빠 좀 눈 걱정되고 노안이 오셨다 그런 분들 아빠한테 이 영상 보여주시고요.
라면, 국수, 쌀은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솔직히 좋습니다. 그러면 아이비전 제가 어떤 성분들이 눈을 도와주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이비전에는 항산화제인 바이타민 C와 아연이 들어있는데요. 산화로부터 눈 시력을 보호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산화 스트레스도 있고 또 음식 때문에 산화가 될 수 있고 나쁜 케미컬 때문에 눈을 산화되게 빨리 하는데요. 그럴 때 항산화제인 바이타민 C와 아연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식으로는 어떤 걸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바이타민 C 이러면 어떤 거 떠올라요?
시금치.
<laughs> 네, 맞아요. 시금치도 들어있어요. 아주 좋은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오렌지 주스에는 정말 낮은 바이타민 C가 들어있고요. 오렌지 주스를 파는 거는 다 끓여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C는 다 죽고 이제 거기다 바이타민 C를 넣어서 나오는 거니까 또 당이 엄청 높아요. 그래서 오렌지 주스 말고 특히 초록 색깔 잎 채소들, 지금 채월 씨가 말한 것처럼 시금치, 또 피망도 좋고요. 껍질 전체 먹는 키위, 그런 것들도 좋으니까 그런 거 아빠 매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껍질이 까끌까끌 하잖아요.
음, 근데 그거 잘 닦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이상할 것 같잖아요. 근데 먹으면 어, 아무렇지도 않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음,
껍질에 좋은 식이섬유와 모든 영양이 들어있답니다. 그리고 아연은 어, 이거 뭐 한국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특히 아빠분들도 많이 뭐 굴? 굴에 높은 아연이 있고 또 pumpkin seed에도 아연이 높아요. 그래서 아빠 pumpkin seed나 또 굴 추석날 먹으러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그리고 또 바이타민 E와 A가 들어있어요. E도 강력한 항산화제인 바이타민 E고 또 눈 건조하시잖아요. 아빠가 되게 막 어, 눈이 엄청 건조해 그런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때 아이비전 드시면 눈 건조증까지 해결할 수가 있어요. 또 아이비전에는 베타 캐로틴이 들어있어요. 베타 캐로틴이 뭐냐면 당근색 있잖아요. 당근에 오렌지 내는 색들, 그런 거를 베타 캐로틴 성분이라 그러는데 얘는 우리 몸에 들어가면 pro vitamin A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 몸이 스스로 vitamin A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vitamin A 뭐 높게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까 안전한 vitamin A가 들어있고요. 또 여기에는 bilberry하고 grapeseed extract이 들어있어요. Bilberry가 블루베리 같이 생겼어요. 블루베리보다는 조금 작지만 눈에 엄청 좋은 berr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ilberry는 강력한 항산화제고 또 포도씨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포도씨 추출물과 눈 건강에 좋은 플라보노이드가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눈 생각하면 무조건 막 많은 사람들이 antioxidant 먹어야 돼, 항산화제 먹어야 돼 그러잖아요. 여기 아이비전에는 강력한 항산화제는 bilberry와 포도씨 추출물까지 들어있고요. 한국 사람들이 눈 건강 생각하면 되게 많이 먹는 루틴이 또 들어있어요. 루틴은 여기서도 제일 많이 쓰고 있는 눈 자연치료제 중에 하나예요. 루틴이 뭐냐면 marigold flower라고 노란색 예쁜 꽃이 있어요. 거기서 나온 성분인데 백내장, 녹내장, 또 당뇨 때문에 눈 안 좋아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눈 세포, 근육, 혈관의 노화까지 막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로 눈에 좋은 모든 영양으로 만들어진 자연치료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추석도 다가오고 또 우리 아빠한테 건강 선물할 수 있는 좋은 자연치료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하루에 몇 번 어떻게 먹어야 돼요?
실리마린이 높은 이 밀크시슬은 하루에 한 개 두 번 드시면 돼요. 공복에 먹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안티옥시던트 세븐은 하루에 두 개 드시면 됩니다. 이건 식사 후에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이비전은 하루에 한 개 식사 후 두 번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빠의 간 건강과 노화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
<laughs> See ya!